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 예루살렘으로 가시면서 여리고에 들르셨고 그곳에 군중들을 만나셨는데 그 군중들 가운데는 삭개오도 있었습니다. 그곳에 사람들과 함께 하시던 예수님은 느닷없이 삭개오 한 사람을 콕 집어서 부르셨고 그의 집에 들어가 묵으셨습니다. 그날 예수님이 삭개오를 부르시고 그의 집에 들어가지 않으셨어도 삭개오는 군중의 일원으로 예수님 만났습니다. 하지만 군중의 일원으로만 주님을 만나는 것과 일대일로 만나는 것은 만남이라는 말은 같지만 의미는 많이 다릅니다. 우리나라에서 열렸던 이천이 년 축구 월드컵 때 차두리 선수가 국가대표 선수로 뛰었는데 당시 그 경기를 중계하던 모 방송국의 해설위원이 차두리 선수의 아버지인 차범근 씨였어요. 당시 경기장을 찾았던 관중들 가운데 아마 차범근 씨를 모르는 사람은 거의 없었을 겁니다. 아마 거의 대부분 알았을 겁니다. 하지만 그들이 차범근 씨를 아는 것과 아들인 차두리 선수가 아는 것은 그건 안다는 말은 같아도 의미는 상당히 다르죠. 만남이라고 다 똑같은 만남이 아니고 앎이라고 다 같은 앎이 아닙니다. 오늘날 교인들 가운데 예수님 모르는 사람은 없어요. 교인 가운데 하나님 모르는 사람은 있을 수 없습니다. 다 알아요. 단 알기는 아는데 그 앎이 어떤 앎이냐, 그게 문제겠죠. 주님은 영생에 관해서 이렇게 선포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 삼 절 보시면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자, 주님을 아는 것을 영생이라 말하셨는데 어떤 앎일까요? 요즘 예수 안 믿는 세상 사람들도 예수님이 누구신지는 다 아는데 뭐 그러한 앎을 말하는 건 아니겠죠. 성경이 안다는 표현을 할 때 물론 단순한 지금 우리가 생각하는 앎을 의미할 때도 있지만 때로는 서로 하나 된 관계를 의미하기도 합니다. 예를 들면 누가복음 일 장에서 천사 가브리엘이 처녀 마리아에게 네가 잉태할 것이다 예고했을 때 마리아가 깜짝 놀라서 반문합니다. 일 장 삼십사 절 마리아가 천사에게 말하되 나는 남자를 알지 못하니 어찌 이 일이 있으리까. 자, 여기서 남자를 알지 못한다고 할 때의 앎이 어떤 의미일까요? 누가 남자고 누가 여잔지 구분하지 못한다, 그런 의미는 아니겠죠. 내가 남자와 하나 된 적이 없는데, 육체적으로 하나 된 적이 없는데 어떻게 애를 낳습니까? 그런 의미입니다. 창세기 사 장 이 절은 아담이 그의 아내 하와와 동침하매 하와가 임신하여 라고 말하는데, 여기서 동침으로 번역된 히브리 단어의 뜻도 안다입니다. 민수기 삼십일 장 삼십오 절도 남자와 동침하지 아니하여서 사내를 알지 못하는 여자가 라고 말을 하는데, 여기서 사내를 알지 못한다는 말도 사내와 육체적으로 하나 된 적이 없다는 의미입니다. 자, 성경이 하나님과 그리스도를 아는 것을, 그 앎을 영생이라고 할 때 의미가 바로 이것입니다. 주님과 하나 된 관계를 이룬다는 의미입니다. 즉 영생을 얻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주님과 하나 된 사람들입니다. 오늘 본문이 바로 그것을 증언합니다. 사 절 보시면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그 다음 오 절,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며. 다음 육 절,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며. 그 다음 칠 절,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며. 그러니까 사 절, 오 절, 육 절, 칠 절 계속 반복하면서 주님이 내 안에 있고 내가 주님 안에 있는, 그럼 서로가 서로 안에 거하는 이 상호 거주의 하나됨을 강조합니다. 이것이 성경을 성 이것이 영생을 얻은 그리스도인의 특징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주님을 그냥 아는 사람들이 아니고 성경이 말하는 대로 아는 사람, 즉 주님과 하나 된 사람들입니다. 이렇게 주님과 하나 되는 방법은 딱 하나입니다. 그의 성령을 통해서입니다. 성자, 성부, 성자, 성령이 삼위일체로 하나이기에 성령을 내 안에 모실 때 우리는 주님과 하나 된 관계를 이루게 됩니다. 이것은 신약의 성도들에게 주어진 정말 어마어마한 복입니다. 하나님이 택하신 이스라엘이 국가로서 처음 출범한 것은 출애굽을 통해서인데, 당시 하나님의 임재의 장소는 시내산이었습니다. 출애굽기 삼 장의 증언처럼 하나님이 출애굽의 역사를 시작하실 때 시내산에 임재하시고 모세를 부르셨습니다. 출애굽 이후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이 광야를 걸어서 시내 광야에 도착했을 때 하나님은 역시 시내산 위에 임재하셨고 모세를 산 위로 불러서 십계명을 주셨습니다.
이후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회막을 주셨는데 출애굽기 삼십삼 장 칠 절은 말합니다. 모세가 항상 장막을 취하여 진 밖에 쳐서 진과 멀리 떠나게 하고 회막이라 이름하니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다 진 바깥 회막으로 나아가며 그랬어요. 자, 회막의 위치가 어딘가요? 진 바깥이죠. 이 구절이 말하는 회막은 우리가 흔히 아는 뭐 지성소가 있고 그 안에 언약궤가 있는 회막, 성막이 아닙니다. 우리가 아는 공식적인 회막이 만들어져서 봉헌식을 하게 되는 것은 출애굽기 사십 장에서의 일이고, 이 구절 삼십삼 장이 말하는 회막은 그 이전의 비공식 회막입니다. 자, 이때 회막은 이스라엘 진 밖에 있었고 하나님은 그곳에 임재하셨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우리가 아는 공식적인 회막, 즉 성막이 만들어졌을 때 이스라엘은 회막을 중심으로 동서남북 사방에 진을 치게 됐습니다. 회막이 이스라엘의 중심에 위치하게 되었다는 말입니다. 자, 그러니까 이게 순서대로, 시간 순서대로 정리를 하면 하나님은 처음엔 시내산을 그의 임재 장소로 정하셨고, 이후에는 비공식 회막을 이스라엘의 진 밖에 두심으로 이스라엘의 둘레, 이스라엘 주변에 임재하셨고, 다음엔 회막을 이스라엘의 중심에 두심으로 이스라엘의 중심에 임재하셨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임재가 멀리 떨어진 밖으로부터 안으로 점점 가까이 다가오게 되었다는 말입니다. 자, 그러다가 이제 신약 시대에는 어떻게 되느냐? 하나님의 임재가 아예 내 안에까지 들어오게 됩니다. 주님이 성령으로 내 안에 들어오시고 나는 주님 안에 있는 이 하나됨의 관계가 이루어집니다. 로마서 팔 장 팔 절은 단호히 말합니다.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즉 성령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누구든지 성령이 없으면 그리스도인이 아니다. 이 선포는 바꾸어 말하면 그리스도인은 예외 없이 성령이 거하는 사람이라는 말이죠. 그리스도인 가운데 성령이 거하시는 특별한 성도가 따로 있고 그렇지 못한 사람이 따로 있고 그게 아닙니다. 그리스도인은 누구든지 예외 없이 성령이 그 안에 거하셔야 되는 사람입니다. 그게 정상이고 그게 기본입니다. 그게 아니라면 지금 이상한 거예요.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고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처럼 그리스도인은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붕어빵 안에 붕어가 없는 건 괜찮아요. 그거 갖고 난리치지 않아요. 그러나 그리스도인 안에 그리스도께서 계시지 않는 것은, 교회 안에 주님이 계시지 않는 것, 이건 치명적인 문제입니다. 이것은 주님을 성경이 말하는 대로 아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주님을 모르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아니, 주님을 모르는 것보다 더 심각한 문제가 어디 있겠습니까? 성경이 말하는 대로 주님을 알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냥 아는 게 아니고 성경이 말하는 대로 주님을 아시기를 바랍니다. 주의 성령을 내 안에 모시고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주님을 알고 주님과 함께하고 주님과 늘 동행하는 지혜롭고 복된 우리 모두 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과 내가 서로 하나 된 관계를 이룬다는 것은 주님과 친밀한 관계를 이룬다는 것을 전제합니다. 상식적으로 그렇죠. 아니, 주님이 내 안에 있고 내가 주님 안에 있고 뭐 이거보다 더 친밀한 일대일의 관계가 어디 있겠습니까? 예전에 어느 드라마에서 남자 주인공이 어느 여자 주인공에게 내 안에 너 있다 뭐 그 말을 해가지고 그 말이 상당히 유행했던 적이 있는데, 주님과 나의 관계가 곧 이렇습니다. 그 드라마에서는 내 안에 너 있다 그냥 비유적으로 한 거죠. 그런데 주님과 나의 관계는 실제적으로 그렇습니다. 주의 성령이 내 안에 계시고 내가 주님 안에 있는 것, 이건 그냥 감상적으로, 논리적으로, 이론적으로 그렇다는 얘기가 아니고 실제로 그렇지 않습니까? 주님에게 나는 그저 군중의 일원이나 무리 가운데 하나가 아니에요. 주님에게 나는 내가 주님 안에 있고 주님이 내 안에 있는 가장 소중한 한 사람입니다. 요한복음 삼 장 삼십육 절은 아들을 믿는 자에게는 영생이 있고 라고 선포하는데, 아들을 믿고, 즉 예수를 믿고 영생 얻는 사람이 한두 명이겠어요? 얼마나 많겠습니까? 지금 이 지구상에도 뭐 수억 또는 수십억의 영생을 얻은 사람들이 있을 텐데, 자 그러면 믿는 자들이라고 복수로 말하는 게 적절할 것 같은데 성경은 믿는 자라고 한 사람을 가리키는 단수로 말했습니다. 원어상으로 단수예요.
주일학교에서 많이 암송하는 구절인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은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예전에 많이 외웠죠. 이렇게 선포하는데 이 구절에서 역시 믿는 자들이라고 복수로 말하지 아니하고 믿는 자 단수로 말씀하셨습니다. 그 외 요한복음에서 영생의 구원을 선포하는 말씀들도 마찬가지예요. 예를 들어 사 장 십사 절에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또 육 장 삼십오 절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것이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뭐 등등 다 볼 수는 없으니까 이처럼 요한복음에서 영생의 구원을 선포하면서 영생으로 초대하시는 구절이 수십 개예요. 넘어요. 그런데 그 구절이 이상하게도 단 한 구절도 예외 없이 전부 단수로 표현됐어요. 단 한 구절도 복수가 없어요. 이게 논리적으로는 복수해야 맞는데 이상하게 단 하나도 예외 없이 전부 다 한 사람 한 사람을 지칭하는 단수로 말씀하셨어요. 무슨 의미일까요? 주님이 우리를 영생으로 초대하실 때, 우리를 구원으로 부르실 때에 집단으로 부르는 게 아니고 그냥 단체로 부르는 게 아니고 한 사람 한 사람 일 대일로 부르신다는 의미입니다. 오늘 읽은 본문과 더불어서 요한복음에서 또 하나의 교회 비유로 알려진 십 장의 목자와 양의 비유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십 장 삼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양은 그의 음성을 듣나니 그가 자기 양의 이름을 각각 불러 인도하여 내느니라 그랬습니다. 목자이신 주님이 양의 이름을 각각 하나하나 한 영혼 한 영혼 각각 불러 인도하십니다. 아무리 많은 사람들이 교회에 속해 있어도 주님은 꼭 한 사람 한 사람을 일 대일로 부르시고 인도하십니다. 오늘 우리가 이 자리에 수백 명이 모였는데 함께 통성 기도를 해도 하나님이 단체로 들으십니까? 아니면 나 한 사람의 기도를 가려내서 들으십니까? 일 대일로 들으시죠. 주님은 우리를 절대 집단적으로 사무적으로 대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주님이 한 사람 한 사람을 각각 대하시고 부르신다는 건 성경이 계속해서 강조하는 사실입니다. 예를 들면 고린도전서 칠 장 십칠 절 하나님이 각 사람을 부르신 그대로, 그 다음 로마서 십이 장 삼 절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신 믿음, 그 다음 고린도전서 십이 장 칠 절 각 사람에게 성령을 나타내심을, 또 에베소서 사 장 칠 절 우리 각 사람에게 은혜를 주셨나니. 시간상 이 정도만 봐도 충분하겠죠. 주님은 언제나 우리를 각각 개인적으로 일 대일로 부르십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도 주님을 일 대일로 만나야 됩니다. 주님은 나를 꼭 집어서 불러내서 일 대일로 만나기를 원하는데 나는 아이 주님 그냥 우리 집단으로, 예, 집단으로 한꺼번에 만납시다. 그럼 얼마나 주님이 서운하겠어요. 여러분, 일 대일로 주님 만나십시다. 주님의 초청에 응하십시다. 그저 이 자리에서 예배하면서 집단으로 다른 사람들과 함께 주님 만나, 그걸로 그치지 마시고 개인적으로 주님을 일 대일로 만나시고 내 안에 모시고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은 성경이 말하는 대로, 서두의 말씀대로 성경이 말하는 대로 주님을 알면 됩니다. 주님을 내 안에 모시고 주님과 친밀히 함께하는 하나됨 이루면 됩니다. 그러면 주님과 일대일로 개인적으로 만나며 동행하지 않겠습니까? 주님의 성령을 늘 내 안에 모시고 주님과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주님과 함께함으로 본문의 말씀처럼 주님을 열매로 맺으며 주의 영광 충만히 드러내는 지혜롭고 신실한 우리 이루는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요한복음의 마지막 장인 이십일 장에서 주님은 베드로에게 세 번 반복해서 물으셨습니다. 다 아시죠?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자, 주님은 베드로, 네가 나를 사랑했었느냐? 이 과거를 묻지 아니하시고 지금 나를 사랑하느냐? 현재형으로 물으셨습니다. 만약 주님이 과거형으로 물으셨다면 베드로는 할 말이 있을까요? 할 말 없죠. 입이 열 개라도, 아니 백 개, 천 개라도 할 말이 없어요. 베드로가 주님을 배신하고 공개적으로 저주까지 했었는데 뭐 할 말이 있겠어요. 그런데 주님이 너 정말 나를 사랑했었던 건 맞냐? 과거를 묻지 아니하시고 지금 나를 사랑하느냐? 현재를 물으셨기에 베드로도 내가 주님 사랑합니다, 현재형으로 답할 수 있었던 겁니다. 베드로 입장에서는 주님이 현재형으로 물어주신 게 정말 고맙고 한편 정말 천만 다행이었을 겁니다. 그 과거 물었으면 어떻게 될 뻔했어요. 자, 반대로 만약 하나님이 말년의 솔로몬에게 똑같은 질문을 한다면 솔로몬은 제발 과거형으로 물어주시기를 원했을 겁니다. 네가 나를 사랑했었느냐 물으신다면 이 질문이라면 솔로몬도 할 말이 많아요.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어요. 그럼요, 주님. 제가 주님 사랑했었던 거 아시지 않습니까?
언제나 하나님의 뜻을 구하면서 과거에 뭐 일천 번제까지 드렸으니까 과거의 신앙만큼은 솔로몬도 자신 있게 내세울 수 있어요. 그런데 그거는 과거의 얘기고 지금 어떻습니까? 우상을 숭배하는 왕으로서 그냥 이스라엘 전역을 우상으로 물들이고 있으니 뭐 할 말이 있겠어요? 그냥 쥐구멍이나 들어가 숨고 싶겠죠. 여러분, 명심할 게 있어요. 주님은 항상 현재형으로 물으십니다. 지금 너는 어떠하냐? 현재형으로 물으십니다. 그렇다면 우리도 현재 신앙으로 답할 수 있어야 될 것입니다. 아, 주님은 현재를 묻는데 나는 계속 과거만 답하고 있으면 그거 어떻게 되겠어요? 여러분, 만약 과거만 들먹이면서 아, 주님, 예전에 제가 주님 사랑했던 거 아시지 않습니까? 그때 제가 주님을 위해서 겸손히 헌신했던 거 그거 잘 아시지 않습니까? 그럼 주님이 말씀하실 거예요. 난 너의 과거를 묻고 있는 게 아니다. 지금 나를 사랑하고 있느냐? 지금 나를 위해서 겸손히 헌신하고 있느냐? 물으실 겁니다. 오늘 요한복음의 본문은 현재의 신앙을 전제합니다. 주님이 내 안에 계시고 내가 주님 안에 있는 신앙은 지금 주님과 친밀한 관계를 이루는 현재 신앙입니다. 이건 현재 신앙이 아니라 아예 불가능합니다. 요한복음에 교회라는 말은 나오지 않아요. 다른 복음서에서 나오는데 요한복음엔 나오지 않습니다. 아니, 물론 복음서의 배경이 뭐 예수님이 활동하던 시기니까 그때는 아직 신약의 교회가 공식적으로 출범하기 이전이니까 뭐 교회라는 말이 많이 등장하지 않는 것, 예, 거기까지는 이해가 돼요. 근데 문제는 교회 이전의 교회도 등장하지 않아요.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 다른 복음서의 경우 마태마가 누가복음의 경우는 이제 제자들이 자기가 속했던 가정이나 또 뭐 일터, 예를 들면 뭐 고기잡이하던 어부들은 배를 버리고 바닷가 버리고 집을 버리고 이렇게 일터를 떠나서 주님을 따르는 자들의 모임에 속하게 됩니다. 주님을 따르는 사람들의 공동체에 속합니다. 또 공동체를 이룹니다. 그 외 예수님을 영접한 다른 사람들도 대부분 그렇습니다. 이게 교회 이전의 교회입니다. 물론 아직 신약의 교회가 정식적으로 출범하지는 않았지만 여러분, 교회의 정의가 뭔가요? 예수를 믿는 사람들의 모임, 예수를 따르는 사람들의 공동체, 이게 교회 아닙니까? 그러니까 예수를 따르는 사람들의 단체가, 공동체가 만들어졌고 그곳에 속했으면 그게 곧 교회죠. 그러니까 다른 복음서들은 다 이런 걸 말하는데 요한복음은 단 한 번도 주님을 믿게 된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르는 공동체에 속하게 되는 것을 말하지 않아요. 아예 그런 게 나타나질 않아요. 그래서 사람들은 종종 아, 요한복음은 교회를 말하지 않는다, 그냥 개인 신앙만 말한다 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요한복음도 교회를 말합니다. 다른 어느 복음서보다 과연 교회가 무엇인지를 가장 정확하게 말합니다. 다른 복음서에 대한 오해를 요한복음이 시정시키면서 아주 날카롭게 이게 교회다 분명히 제시를 합니다. 단 그냥 말하는 게 아니고 비유를 통해서 교회를 말합니다. 이미 언급한 것처럼 오늘 본문으로 읽은 포도나무와 가지의 비유, 그리고 요한복음 십 장의 목자와 양의 비유가 곧 교회에 대한 메시지입니다. 자, 목자이신 주님을 따르는 양들의 무리, 이거 교회 아닙니까? 그리고 나무이신 주님께 붙어있는 가지들의 연합, 모임, 이게 교회 아니겠습니까? 자, 성경이 이 비유들을 통해서 강하게 암시하는 메시지가 있어요. 다른 복음서의 내용처럼 예수를 믿음으로 또는 예수를 따름으로 어떤 공동체에 속하게 되는 것은 한 번으로 끝이에요. 한 번 속하면 계속 지속됩니다. 자, 예를 들면 지금 이루는 교회도 교회죠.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의 공동체 아닙니까? 그러면 이루는 교회라는 예수 믿는 사람들의 모임, 예수 믿는 사람들의 공동체에 속하게 되는 것은 한 번 속하면 계속 유효하고 지속됩니다. 그렇잖아요. 아니, 한 삼 년 전에 이 교회 등록했어요. 그거 지금 교인이잖아요. 뭐 삼 년 전에 등록했는데 일 년 후에 다시 또 멤버십 개정해야 되고, 작년에 등록했어도 올해 다시 또 등록해야 되고, 내년에 또 다시 등록해야 되고, 이건 아니지 않습니까? 한번 교회에 속한 교인이 되었으면 계속 자동적으로 그 소속은 지속됩니다. 유지가 됩니다. 다시 말하면 혹 주님과의 관계가 멀어졌어도, 내가 지금 주님께 좀 등을 돌리고 있어도 그 교회에 속한 교인이라는 사실은 변함이 없어요. 또 영적인 나태함에 빠져서 무기력해졌어도 여하튼 그 교회에 속한 교인이라는 사실은 변함이 없습니다. 교회를 떠나지 않는 한, 예수 믿는 걸 포기하고 교회를 완전히 떠나지 않는 한 여하튼 소속은 유지되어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내가 삼 년 전에 교회 등록했다는, 또는 이 년 전에, 또는 작년에 등록했다는 과거의 사실로도 얼마든지 현재의 교인됨을 주장하고 유지할 수 있다는 말입니다. 너 정말 그렇게 예수 믿는데 교인 맞아? 너 지금 주님과 완전히 틀어졌는데 교인 맞아? 보여줄까? 나 이 교회에 오 년 전에 등록했어. 나 지금 이 교회 교인이야. 얼마든지 과거의 신앙으로도 지금의 나를 증명할 수, 나 지금 교인이야 증명할 수 있어요. 그런데 요한복음에 의하면 그게 아닙니다. 나무이신 주님께 붙어있는 가지들의 모임이 교회예요. 다시 말하면 주님이 내 안에 있고 내가 주님 안에 있는 그 사람들의 모임이 교회라면, 그렇다면 내 안에서 주님이 나가신 순간, 내가 주님을 내보내고 내가 주님과 멀어진 순간 나는 더 이상 나무에 붙어있는 가지가 아닙니다. 나는 더 이상 주님 안에 있는 사람들의 모임에 속하지 않습니다. 나는 교회 안에 있는 사람 아니에요. 교회 밖에 있는 사람입니다. 다시 말하면 지금 주님을 내 안에 모신 현재의 신앙을 지닌 사람만이 교인입니다. 목자와 양의 비유에서도 마찬가지죠. 목자이신 주님을 따르는 양들의 모임, 그러한 사람들의 공동체가 교회라면 지금 목자를 따르고 있는 현재의 신앙을 지닌 사람만이 교회입니다. 왜냐하면 일 년 전에 주님의 음성을 듣고 따라가고 있었어도, 아니 뭐 일 년 전 어제 주님의 음성을 듣고 따라가는 사람이었어도 만약 오늘 주님의 음성을 따르지 않고 내가 다른 길로 가서 양들의 모임에서 이탈했다면 교인이 아니지 않습니까? 양들의 모임에 속한 사람이 아니지 않습니까? 오직 지금도 주의 음성을 듣고 따라감으로써 주의 음성을 듣고 따르는 공동체에 속해 있는 사람만이, 현재의 신앙을 지닌 사람만이 교인입니다. 오늘 요한복음의 메시지를 이 땅의 모든 교인들은 새겨들어야 됩니다. 요한복음은 마태, 마가, 누가복음이 쓰여진 다음에 한 이십 년, 삼십 년 지난 다음에 기록됐어요. 복음서가 설명하는 교회의 정의를 보면서 이 땅의 교회의 모습이 잘못되어 가고 있을 때 이게 교회다 선포하신 메시지가 요한복음의 메시지입니다. 오늘 우리 역시 새겨들어야 됩니다. 교회에 소속되어 있다는 사실에 만족해서는 안 돼요. 아, 나는 이루는교회 교인이야. 교인 등록증 보여줘? 나 십 년 전에 이 교회 등록했어. 아, 나 삼 년 전에 여기 등록했어. 나 지금 이 교회 세례교인이야. 그것에 만족하지 마시고 그걸로 만족할 수 없어요. 내가 지금 주님을 따라가는 양들의 공동체에 속해 있는지, 아니면 목자의 음성을 거부하고 내 길로 가고 있어서 그 모임에서 이탈해 있는 것은 아니죠. 내가 지금 주님을 내 안에 모시고 주님께 붙어 있는 가지가 되고 있는지, 아니면 내 안에 주님이 나가셨고 나는 나무에서 떨어진 분리된 가지로서 그냥 이젠 더 이상 가지가 아닌 목재에 불과한 것은 아닌지 냉정히 점검해야 될 것입니다. 냉정히 점검하시고 늘 주님을 내 안에 모시고 주님과 하나 되어서, 뭐 주님과 하나 되었다면 늘 주님을 따라가게 되겠죠. 네, 주님과 하나라면 주님이 오른쪽으로 가셨으면 나도 오른쪽으로 갔을 것이고, 주님 왼쪽으로 갔으면 나도 왼쪽으로 갔을 거 아니겠어요? 주님과 하나 되어서 늘 주님을 따라가는 진짜 교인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주님을 열매로 맺으며 주의 영광 충만히 드러내는 지혜롭고 복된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